좋은 매물을 원하시나요? 그럼 표소연을 클릭하세요. 안녕하세요. 표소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드넓고 잔잔한 호수가 있는 곳에 햇살을 한가득 품고 옆으론 계곡까지 끼고 있는 멋진 펜션을 보러 충청북도 제천시 수산면으로 왔는데요. 바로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할 우리 펜션입니다. 먼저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고요. 우리 토지는 보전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지 전 도로 임야이고 면적은 천사백이십사 제곱미터로 약 사백삼십일 평이에요. 또 주택은 이천칠 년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주택의 면적은 이백팔십육 점 오구 제곱미터로 약 팔십칠 평이고 수도는 광역상수도, 난방은 기름보일러, 그리고 정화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가볼게요. 우리 주택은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 진출입이 편리하고요. 들어가는 곳까지 아스팔트 포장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총 두 개인데 저는 펜션 옆쪽 길을 통해 들어가 볼게요. 우리 주택 옆쪽으론 깔끔하게 보도블럭이 깔려 있고요. 옆 공간은 주차장으로 이용해도 좋고 집 앞마당에도 주차가 가능하니 이곳은 이동식 수영장이나 정자를 두어 쉴 수 있는 마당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갈이 깔린 끝쪽으론 컨테이너가 자리 잡고 있고요. 우리 주택은 펜션으로 운영 중이니 이 컨테이너는 펜션 손님을 위한 조식 카페나 매점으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긴 우리 주택 앞 드넓은 마당이고요. 마당 경계 쪽으론 예쁜 조경수들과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어 자연이 마당을 포근하게 감싸는 느낌이 들었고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데도 프라이빗했어요. 그리고 우리 주택은 근처에 바다 같은 호수와 멋진 산들이 둘러싸고 있어 풍경이 좋았고요. 혐오시설 없는 청정지역이라 공기 역시 참 맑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택 근처엔 유명 관광지들이 많아 곳곳을 돌아다니기에도 좋은 곳이었어요.
마당에서 바라보는 우리 주택 외관이고요. 우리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다 외부를 대리석으로 마감하여 확실히 견고하고 튼튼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주택은 펜션으로 운영 중인데요. 영상에 보이듯 펜션은 두 동으로 되어 있고 관리실을 제외하면 총 일곱 개의 객실을 운영 중입니다. 또 객실들이 모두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 햇빛을 잘 받고 있고요. 주변에 유명 관광지뿐 아니라 옆으로 놀기 좋은 계곡까지 있어 펜션 운영하기에 정말 좋을 겁니다. 주택 옆으론 손님들을 위한 바베큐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곳은 시멘트 마감이 되어 있어 관리하기 편할 거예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곳을 낭만 가득한 썬룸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엔 주택 옆 계곡을 보여드릴게요. 계곡으로 가는 길은 돌계단으로 내려가기 좋게 되어 있고요. 여기가 우리 주택 옆 맑은 계곡입니다. 제가 촬영한 날이 시월 말이었는데도 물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었고요. 여름철엔 수심이 좀 더 깊어져 남녀노소 놀기 좋다고 합니다. 또 주택과 계곡 주변이 국유지라 남들에게 간섭받지 않고 놀 수 있고요. 이 계곡 덕에 한여름철엔 손님들의 예약이 끊임없다고 해요. 이렇게 계곡까지 보았고 다시 외부를 둘러볼게요. 주택 바로 앞쪽으론 보도블럭이 깔려 있어 깔끔하고 걷기에도 편했습니다. 일 동과 이 동 사이는 추후 외부 창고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긴 우리 주택의 뒷 공간이고요. 뒤쪽 역시 널찍하며 야외 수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외부는 다 보았고 이번엔 내부를 보여드릴 건데요. 우리 주택은 여덟 개의 방 내부 구조가 모두 비슷하여 한 개만 대표적으로 보여드릴게요. 객실 내부는 주방, 거실, 화장실, 방 하나로 이루어져 있고요. 객실은 모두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 햇빛을 잘 받고 거실창 앞쪽으론 작은 베란다가 있어 야외에서 간단히 티타임을 즐기기 좋다고 해요. 다만 내부 리모델링은 어느 정도 필요해 보였고요. 내부 구조가 워낙 좋아서 조금만 수리해주면 그 어떤 숙소들보다 더 예쁘고 감성적일 것 같습니다. 객실 크기도 이 인에서 사 인이 사용하기 좋아 커플 및 가족 단위로 많이들 찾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위치적으로 좋고 자연과 친구되어 힐링할 수 있는 우리 주택의 가격은 오천만 원 인하되어 오억 사천만 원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꼼꼼히 영상 확인 후 연락 부탁드립니다. 또한 주소 및 펜션 이름이 공개되어 있지만 부동산에 연락 없이 찾아가시면 안 되고 꼭 저희 부동산과 동행 부탁드릴게요.